사랑하는 좋은씨앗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주일학교 학생부, 청년부 여러분, 두 주 만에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니 반갑고 기분도 좋고 마음도 평안하고 무척 기쁩니다. 많이 보고 싶었고 그리웠습니다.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면 늘 하는 말이 집이 최고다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교회가 최고입니다. 우리 교인들이 최고입니다. 지난 2주 동안 저와 아내를 위해 기도해 주신 덕분에 나눔 선교회 집회와 교단 총회를 무사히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부활의 두 번째 메시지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를 비롯한 7명의 제자들은 욕망의 바다 디베랴에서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습니다. 이를 지켜보시던 예수님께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그물을 수십 번도 더 던졌던 배 오른편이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다시 한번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의 그물에 은빛 뭉텅이가 파닥거렸고 물고기가 너무 많아 들어올릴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텅 비었던 그들의 그물이 예수님께 순종하자 가득 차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았고 베드로는 당장의 배에서 바다로 다이빙을 해 예수님이 계신 해변으로 척 헤엄을 쳐서 갔습니다. 다른 제자들 역시 급히 그물을 끌어올리며 배를 육지에 대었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던 터라 그들이 얼마나 허기졌겠습니까? 마침 예수님께서 손수 숯불에 생선과 떡을 구우시고 상을 차려 제자들과 함께 조반 아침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본문 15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아침 식사를 다 마치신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의 이 물으심은 베드로의 폐부, 마음 깊은 곳을 찔렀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부르신 이름인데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 요한의 아들 시몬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즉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불렸던 그의 본래의 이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요한의 아들 시몬을 당신의 제자로 삼으시면서 베드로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셨고 이후 줄곧 베드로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디베랴 해안가에서 만난 베드로를 옛 이름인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부르십니다. 이는 베드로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이전에 욕망의 바다에서 그물을 던졌던 그의 옛 삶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그렇게 옛 삶을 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제자의 부르심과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사명을 다 잊은 채 베드로가 그간 어떻게 지냈겠습니까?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무리들에게 붙들려 가셨을 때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는 그때의 죄책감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자타가 공인하는 예수님의 수제자였는데 그런 그가 예수님을 부인했으니 얼마나 죄책감이 컸겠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한 당일만 해도 얼마나 죄책감이 컸으면 닭이 울자 그는 심히 통곡하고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에도 그 죄책감에 짓눌려 다락방에 틀어박혀서 나오질 못했습니다. 그렇게 호탕하고 사람 좋아하는 베드로였는데 캄캄하고 어두운 다락방에 자기 자신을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다락방에 숨어 지낸 지 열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평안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을 배신했다는 죄책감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고 디베랴 호수로 돌아가 과거 요한의 아들 시몬이 되어서 그물만을 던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정곡을 찌르듯 그를 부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베드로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 이름을 들었을 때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찔렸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가 좀 아파했으면 해서, 그의 마음이 좀 찔렸으면 해서 그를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그를 책망하려고 그 이름을 부르신 것도 아닙니다. 베드로야, 지금 너의 삶을 한번 돌아보거라 라는 의미의 말씀이었습니다. 반석과 같은 베드로의 삶을 살라고 했는데 어찌하여 그 옛날 요한의 아들 시몬으로 살고 있느냐? 너를 한번 돌아보렴. 이게 내가 원하던 너의 모습이니, 이렇게 살라고 내가 너를 제자로 불렀었니, 언제까지 요한의 아들 시몬으로 살려고 하니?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한번 베드로의 마음을 흔들어 깨우십니다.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단지 그곳에 있는 다른 제자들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는 게 아닙니다. 본문에서 이 사람들은 사람, 물질, 권세, 성공 등 욕망의 바다 디베랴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리킵니다. 즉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느냐는 질문입니다. 한마디로 그 누구보다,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더 최고로 더 사랑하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그 사랑은 예수님의 이 질문과 같아야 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이 사람들보다, 이 물질과 성공보다 더 사랑합니다. 이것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진심이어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게 최우선, 최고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그러하셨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이 세상 만물보다 더 사랑하시고 주님 당신의 목숨보다 나를 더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언제나 진심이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님은 베드로에게 나는 이 사람들보다 너를 더 사랑하고 있는데 너도 그렇지? 너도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게 맞지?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 질문에 베드로가 무엇라고 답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물론 한때는 베드로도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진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다 드러났습니다. 그의 사랑의 진심이 어느 정도인지 낱낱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보잘것없었고 형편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주님을 사랑했고 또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최고로 사랑한다고, 이 세상 그 무엇보다 더 사랑한다고 자신할 수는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어떻게 답을 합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물으심에 자신 있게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쭈뼛거리다 겨우 답을 했는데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 거 주님도 아시죠? 부족하고 형편없지만 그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밖에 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베드로의 답변에 예수님이 서운하실 수도 있고 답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이같이 응대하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주님이 베드로를 믿어주신 것입니다. 베드로의 부족한 사랑, 베드로의 부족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내 어린 양을 먹이라며 그를 믿어주셨고 그 믿음의 표지로서 사명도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여전히 연약하고 주님을 향한 사랑이 한없이 부족하지만 그런 우리를 주님은 믿어주셨고 직분도 주셨고 사명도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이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믿어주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상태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본문 16절입니다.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예수님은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번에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비교급으로 물으신 것이 아니라 아예 단도직입적으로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두 번째 질문은 예수님과 베드로의 1대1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물으시는 겁니다. 여전히 배반과 불신의 관계인지 아니면 사랑과 신뢰의 관계인지, 대제사장집 모닥불 곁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반했던 관계인지 아니면 지금 해안가 숯불 곁에서 사랑과 신뢰의 관계를 회복하고 있는지를 물으시는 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질문에 베드로가 답을 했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번에도 베드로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배반과 불신의 관계를 청산하고 사랑과 신뢰의 관계로 나아가고 있는지 스스로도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거듭 사명을 맡기십니다. 내 양을 치라. 아직도 사랑과 신뢰의 관계로 완전히 나아가지 못한 베드로였지만 주님께서는 여전히 그를 믿어주셨고 사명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부족해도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십니다. 내 모습 이대로. 하지만 그 모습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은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또 물으십니다. 본문 17절입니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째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세 번째 물음은 예수님의 베드로의 진심을 물으시는 겁니다. 진심.
예수님의 사랑은 언제나 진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사랑도 진심이길 원하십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느냐? 나에게 매 순간 진심이길 원한다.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 물으심이 괴로웠습니다. 한때는 진심으로 주님을 따랐지만 지금은 얼마나 진심인지 스스로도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근심이 가득한 얼굴로 대답합니다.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주님은 나의 진심의 순도가 얼마나 되는지 다 아시질 않습니까? 여전히 부족합니다. 하지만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싶습니다. 그 마음은 주님 아시지요? 자신의 진심이 100%가 되지 못해서 근심할 정도로 괴로운 베드로였지만 정말 주님께 진심이고 싶은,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싶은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베드로의 진심을 들으신 예수님도 다시 한번 진심을 담아 부탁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처음부터 진심이셨던 예수님은 끝까지 진심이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의 진심을 보여달라. 여러분, 예수님께 진심이십니까? 주일에 한 번 드리는 이 예배에 진심이십니까? 진심을 다해 찬양하고 진심으로 기도하며 예배하고 있습니까? 또 진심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진심으로 직분에 충성하고 진심으로 봉사하고 진심으로 사역하고 계십니까? 가장 가까운 이웃인 우리 좋은씨앗교회 성도들을 진심으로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계십니까? 주님은 우리의 진심, 참된 마음을 원하십니다.
양광모 시인이 지은 가슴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시가 있습니다. 가슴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 그 시의 일부가 이렇습니다. 어제 걷던 거리를 오늘 다시 걷더라도, 어제 만난 사람을 오늘 다시 만나더라도, 어제 겪은 슬픔이 오늘 다시 찾아오더라도 가슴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 아침에 눈 떠 밤에 눈 감을 때까지, 바람에 꽃 피어 바람에 낙엽 질 때까지, 마지막 눈발 흩날릴 때까지, 마지막 숨결 멈출 때까지, 살아있어 살아있을 때까지 가슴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 살아있다면 가슴 뭉클하게, 살아있다면 가슴 터지게 살아야 한다. 이 시를 한 줄로 요약하면 매 순간 진심으로, 참으로 진심으로 살아야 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진심일 때 이전에 가보지 못한 더 깊고 신비로운 영적 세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설교를 듣는 우리의 마음이 진심일 때 이전에 몰랐던 성령의 감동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헌신과 사역이 가슴 뭉클하게 진심일 때 이전에 누리지 못했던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진심일 때 비로소 우리 교회에 큰 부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진심을 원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가슴 뭉클하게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십시다. 가슴 뭉클하게, 가슴이 터질 만큼 뭉클하게 진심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를 위해 헌신하십시다. 그리고 가슴 뭉클하게 진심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고 가슴 뭉클하게 서로를 사랑하십시다. 그래서 진심 어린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 좋은 씨앗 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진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가슴 뭉클한 그 진심을 십자가 위에서 확증해 주신 하나님의 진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진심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진심으로 헌신하게 하옵소서. 또한 진심으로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게 하시고 진심으로 성도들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진심으로 우리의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진심 어린 사랑으로 우리 모두의 가슴이 날마다 뭉클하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